폭풍의 언덕까지 올라와 주변을 탐색하고 있었습니다. 이상한 유적 조각이 군데군데 뿌려져 있는데 이거 거인의 조각인가요? 오! 아우 진짜! 커다란 갑옷 거인이 갑자기 살아나 움직이는군요. 열심히 떼굴떼굴 구르며 거인을 공격해줍니다. 다행히 공격이 빠르지 않고 강하지도 않으니 천천히 한방 한방 때려가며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경직 먹인 뒤 후드려 패서 잡을 수 있었네요. 하지만 주는 건 고작 룬 몇 푼이군요. 폭풍이 부는 언덕을 돌아다니는데 오두막이 한 채 보입니다.
Not seen you before. Name's Bernard. Tarnished, just like you. Let me ask you something. Are you here in the lands between to take up the fight? Does your faith in the guidance of grace hold firm, despite the collapse of the Golden Order? Yes, you're a tarnished through and through. Takes me back. But that's a quality needed now more than ever. Any interest in bearing the torch of my battle arts? All I know is the sword. Picked up a fair few tricks in my time, too. Now's the time to pass 'em on. To a good and proper tarnished like you. There's a myriad of battle arts in these lands that I've yet to discover. Mementos of all the warriors who raised their arms in battle, lost and died. A fine tale, all told of true chivalric romance. That's how I fell in love with the sword and the arts of combat. It grants meaning even to falling in battle, to death itself.
전쟁 배움의 낡은 집이라는데 베르나르라는 빛바랜 자가 있었습니다. 황금의 규율이 손쓸 수 없이 망가졌다 해도 축복의 인도를 믿을 수 있냐고 묻는데 믿을 수 있다고 하니 진정한 빛바랜 자라고 하는군요. 그리고 전투기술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검과 전투기술은 전사들이 남긴 증표이기에 본인은 기술을 중요시 여긴다는군요.
Not floating your boat, eh? Well, there's no rush.
뭐 정리하자면 전에 파는 사람인 것 같은데 나중에 필요하다면 사러 오겠습니다.
Knowledge of the arts can wait another day.
추가로 다른 말은 하지 않는 것 같으니 축복에 저장하고 가봅니다.
스톤빌과 연결된 다리 쪽으로 왔더니 말에서 내려지며 유령의 모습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전투를, 전사로서의 전투를 라고 하는군요. 그 와중에 배율자 헨릭스가 침입했다는데, 어우, 아이야! 말하고 있을 때 때린 건 아니지. 생각보다 강한 녀석이 돌아다니는군요. 심지어 회피까지 합니다. 그래도 저는 물약을 먹을 수 있으니 천천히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엄청 아프긴 하네요. 아니 근데 왜 몬스터보다 더 잡는 게 어렵죠? 심지어 저보다 회피를 잘하는데요? 역시 AI가 저보다 나은 걸까요? 어찌저찌 잡자 망치의 탈리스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적대 멀티플레이와 관련된 투사의 갈고리 손가락이 있었지만 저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폭풍의 언덕을 한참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유령이 또 앉아있네요. 말을 걸어보니 어찌된 일인가, 우리가 죽을 땅이 더럽혀졌다. 끔찍하다. 황금나무에 돌아가기를 거부하고 죽어서도 살다니 라고 말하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원래는 영혼이 죽으면 황금나무로 돌아가야 하는데 살아서 돌아다닌다는 걸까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 땅이 더럽혀져서 마치 언데드처럼 죽어도 살아 돌아다니는 것이 있다는 것 같습니다. 마침 이 던전의 이름도 죽음에 닿은 지하묘지이니 유령의 말에 대한 단서가 있을까 한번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으로 천천히 들어가는데 어우, 던전 이름에 맞게 스켈레톤이 나오는군요. 이 스켈레톤들 매우 귀찮은 녀석들입니다. 죽으면 살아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때려서 완전히 없애줘야 하거든요.
이래서 죽음에 닿은 지하묘지였나 봅니다. 길은 비교적 단순하고 스켈레톤이 무더기로 나오는 것 말고는 특별한 것이 없어 바로 보스방으로 직행하죠. 열린 문으로 들어가 봤는데 검은 칼날의 자객이라는 보스가 있었습니다. 검은 칼날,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처음 오프닝 때 들었던 걸까요? 일단 늑대지를 풀어 열심히 없애보기로 합니다. 별로 강하지는 않네요. 그렇게 검은 칼날의 자객을 잡자 붉은 흉악한 칼날이라는 아이템이 드랍됩니다. 무기인 건가? 근데 좀 리치가 짧은데? 아! 탈리스만이구나! 치명적 일격을 터뜨리면 HP를 회복한다는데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뭔가 이름에 비해 시시하게 끝나서 나가보려는데 이 던전은 독특하게도 보물상자가 있었습니다. 열어보니 사근이라는 것이 나오는군요. 키 아이템인데 종처럼 생겼네요. 짐승사제가 이것을 모아서 먹는다 라는 설명이 적혀있는데 뭐야? 추가 설명 들어있잖아. 사근은 죽음에 사는 자들을 만들어내는 원천으로 동쪽 끝에 있는 짐승의 신전에 있는 짐승사제가 이것을 먹는다고 합니다. 음모가 있던 밤에 도난된 죽음의 룬은 데미가 최초의 죽음이 일어난 이후 지하의 큰 나무 뿌리를 통해 틈새 땅 각지에 나타나 사근으로 싹을 틔웠다 라고 적혀 있는데, 말을 들어보면 음모가 있던 밤에 데미갓이 죽었고 그때 드랍된 죽음의 룬이 흩어져 죽음의 뿌리, 즉 사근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근으로 인해 죽음에 사는 자들, 던전 이름과 몬스터로 추측해보면 언데드 몬스터를 탄생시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 짐승사제가 사근을 먹어치우는 것일지도 모르겠군요. 이 사근을 검은 칼날의 자객이 지키고 있었다는 점에서 음모의 밤이 검은 칼날의 자객과 관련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쉬운 던전에서 이런 힌트들을 얻는군요. 거기다 아이템 상세 설명을 볼 수 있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궁금해서 몇 가지 다른 자료들을 보는데 용의 심장을 보니 용찬이라 불리는 의식의 곡물로 제단에서 심장을 먹어 용의 힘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은 야만적이고 아름답다고 하는군요. 사칸 아저씨가 경고한 대로 용찬을 하지 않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결정 물방울들의 설명을 보니 황금나무의 은혜가 내리는 땅에 오랜 시간이 지나 생기는 결정 물방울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은혜를 통해서 이런 축복이 나왔던 걸까요? 메모리 스톤은 마술사의 비보로 과거 영원한 도읍에서 올려다보던 검은 달의 파편이라고 합니다. 영원한 도읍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군요. 부적주머니는 손가락 읽는 노파가 왕에게 혹은 왕이 되려는 자에게 보내는 주머니로 두 손가락의 목소리로서 영혼을 사는 손가락 읽는 노파는 왕의 유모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는 왕의 유모라는 것이군요. 와, 이런 설명서 읽는 방법을 미리 알았더라면 더 재미있게 단서를 찾을 수 있을 텐데 약간 아쉽습니다. 그 외에 독특한 것을 보면 짐승의 피는 황금색 기운이 깃든 짐승의 혈액으로 부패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뿔의 싹은 초식동물에서 발견되는 매우 어린 뿔로 원래는 날리가 없는 짐승에서 나오는 뿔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옛 엄니는 육식동물에게서 나오며 뿔의 싹과 마찬가지로 도가니의 잔재라고 하는데 사실 이 던전에 오기 전 지하 감옥에 사는 도가니의 기사라는 녀석과 엄청난 사투를 벌이다가 도망쳐왔습니다. 그 녀석이 도가니의 기사였는데 그 잔재라고 하니, 응? 근데 도가니는 쇳물 넣는 그거 아닌가요? 혹시나 해서 원문을 확인해 보았는데 도가니는 crucible이라고 하며 도가니 혹은 호된 시련의 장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 세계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모르겠지만 뿔의 싹과 엄니를 보면 뿔과 엄니를 가진 녀석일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노란 잔불은 사체의 눈에서 보이는 그을음으로 미친 불에 걸린 흔적이며 숙성되어 터진 포도라고 합니다. 질병의 흔적인 줄 알았는데 미친 불이라는 것에 감염된 흔적이었군요. 설명도 재밌게 읽었겠다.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Oi! You there!
응? 누가 자신을 도와달라고 열심히 부르는군요.
Could you help us out, kindly?
뭐지? 주변에 사람은 안 보이는데.
You? Yeah, you there. Stop pretending you can't see me.
아니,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풀숲에 박혀있나? 어디야?
Why won't anyone look me in the eye? I'm not that ugly, am I?
아니, 누가 너무 못생겼대냐? 안 보인다니까 그냥.
You there.
그렇게 약 10분간 투정을 들으며 주위를 배회했습니다.
Could you help us out, Cully?
진짜 뭐지 싶어서 수풀을 다 때리고 다녔는데
Oh. What'd you go and do that for?
어우, 때리다니 너무하다는군요. 아니, 이러니까 안 보이지.
Mm. Oh, yes, I remember. Some clod turned me into a tree. You were just breaking the spell, weren't you? Thank you. The name's Boc. I was pushed out of the cave. Told not to come back. Not ever. Then I ended up as a tree. Lucky you came along, really. Oh, what a shame. When they threw me out of the cave, they took everything I owned. And so this is all I have to express my thanks. I hope you can forgive me. Or, well, if you can afford to wait for a while, I could sneak back into the cave and bring back something of actual value. Then I'd be of some real use to you, I reckon. Right, but I'll need a moment. I'm frightened of them. So I have to gather myself. My knees start knocking, just thinking about that god-awful cave on the shore.
자기가 나무로 변했는지도 몰랐던 이 띨빵한 보크라는 녀석은 둥지의 친구들에게 미움받고 급기야 나무가 되었다고 합니다.
Right.
하지만 동굴에서 쫓겨날 때 물건을 다 잃어버려서 버섯을 10개밖에 못 준다고 하는군요. 조금만 시간을 준다면 동굴에 가서 물건을 챙겨오겠다는데 그 동굴이 해안 동굴입니다. 그러고 보니 이 녀석 처음에 때렸을 때 아인 소리가 났었습니다.
Right.
아인인 것 같은데 그 동굴 다 쓸어버렸는데 어떡하지? 보크에게 마음을 추스릴 시간을 주기 위해 아직 안 가본 곳에 가보고자 합니다. 아기로수 동쪽 끝까지 간 적이 없어서 들어가 보는데 피 묻은 손가락 네리우스에게 침입당했다는군요. 방금 멍 때리고 뚫레뚫레 왔다가 한 번 죽었었는데 와, 이 출혈 공격 진짜 장난 없어요.
오, 살려줘. 한 대 더 맞으면 출혈이다.
If it isn't Nereus,
그때 피 묻은 손가락 사냥꾼 유라가 소환되었다고 합니다.
you are ready for me. The enemies and I, for you,
아니, 이 상황에서 저기 두 명? 아, 무리인데?
and your cessblood.
굉장히 멋진 대사를 치며 등장한 유라는 저를 도와줍니다. 오호, 고마워요. 근데 저분 굉장히 그 용찬하지 말라던 삿갓 선생님과 닮았군요. 어쨌든 힘을 합쳐 잡으니 훨씬 낫습니다. 이렇게 네리우스를 잡자 레도비아라는 단검이 나오는군요. 후, 다행입니다. 피 묻은 손가락 사냥꾼 유라가 자신의 세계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저 안쪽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니 들어가 봅니다. 응? 작은 길이 있긴 한데. 어, 아저씨!
Ah, we meet again. To have fought Nereus and lived. You must have seen your share of battle. I am Yura, as you might recall. Hunter of bloody fingers, tarnished, held in thrall by cessblood. Zealots who stalk their own. You stay the path. You are certain to face more of them. Just remember, no kinship with their ilk remains. Their madness precludes it. Don't let your emotions stay your blade. Be on your way. Perhaps we will meet again, if fate permits.
저를 도와준 이 유라라는 분은 피 묻은 손가락이라는 빛바랜 자를 덮치는 타락한 빛바랜 자를 사냥하는 사냥꾼이라 합니다.
Be on your way. Perhaps we will meet again.
확실히 목소리를 들어보니 그때 봤던 삿갓 아저씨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절 처음 보는 척하는군요. 어쨌든 살려줬으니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리우스와 싸우다가 이상한 동굴을 발견했는데 여기에도 뭔가 있을 수 있으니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